에스겔서는 잘 모르죠, 우리가. 그렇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도 자신 있게 아, 나 에스겔서 잘 알아요 이렇게 얘기하기 힘든 것이 에스겔서입니다. 그만큼 잘 안 읽혀지고 잘 설교를 잘 안 하고, 저도 에스겔서 설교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것처럼 그런 성경책이 에스겔서입니다. 이유가 뭘까 생각했더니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좀 길어요. 에스겔서가 사십팔 장까지 돼 있어요. 두 번째는 이게 길어도 무슨 창세기나 출애굽기, 뭐 열왕기서처럼 이런 스토리가 좀 있으면 그래도 이렇게 좀 이해가 되고 쉬운데, 맨 꿈, 환상, 비유 이런 걸로 다 쓰여져 있어요. 마치 요한계시록을 보듯이 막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일단은. 그리고 어, 목회자들이 선뜻 설교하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있다면 뭐 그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이 에스겔서를 자꾸 엉뚱하게 해석을 하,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환상, 비유 이런 게 있으니까 해석을 자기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목회자들에서도 조심스러운 거죠. 혹시 잘못된 해석이 들어갈까 봐. 그래서 이제, 어, 설교를 잘 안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유가 있다면 이 선지서다 보니까 이렇게 칭찬하는 말이 많을까요? 이렇게 <laughs> 혼내는 말이 많을까요? 혼내는 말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은혜가 덜 되는 거죠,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것들이 에스겔서를 좀 기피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살펴보려는 거는 그런 걸 좀 염두에 두고, 그래서 사십팔 장까지 돼 있으니까 일 장부터 하나씩 보는 게 아니라 주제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큰 덩어리로 살펴서 에스겔서 전체 내용을 좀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리고 가능하면은 설교 시간을 좀 짧게 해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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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환상과 비유 같은 경우도 우리가 다 살펴볼 건데, 에스겔서에 대한 어떤 비유와 환상 이런 것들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그게 무슨, 어, 하늘의 비밀을 갖고 있다 그래가지고서 막 자기들이 풀어내는 것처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에스겔서를 찬찬히 읽어보면 에스겔서 자체에 이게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비유를 말씀하시고 설명해 주시잖아요. 그것처럼 에스겔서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들을 그 에스겔서에서 설명하는 부분만큼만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의 것들을 막 집어넣어서 의미를 집어넣어서 하는 것은 성경을, 어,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어, 잘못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부분까지만 그렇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에스겔서를 이렇게 연구하면서 또 읽으면서 느꼈던, 가장 크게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에스겔서가 우리가 생각했던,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굉장히 은혜스러운 말씀이구나. 징계와 이런 것보다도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잘 드러내고 있고, 그 하나님 마음이 드러나는 하나님 마음을 이렇게 살피다 보니까 아, 너무 은혜스럽고 어, 참 감동적인 성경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겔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랜드 같은 데 가면은 거기서 그러죠. 뭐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막 이렇게 들어갔죠. 뭐 환상의 나라 에스겔서로 우리 한번 같이 <laughs> 정말로 에스겔은 환상을 막 봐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첫째로 에스겔의 이름의 뜻을 한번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오늘하고 내일은, 아니 다음 시간은 이제 서론 시간이에요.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되게 좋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찾아봤어요. 에스겔 딱 설교하면서 에스겔 검색을 했더니 눈에 띄는 문구가 있었어요. 지마켓에서 에스겔 육십오 퍼센트 세일이 이렇게 딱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그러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딱 클릭을 했더니 뭐가 뜨냐면 에스겔 푸딩 젤이 <laughs> 딱 뜨는 거예요. 푸딩 젤. 예. 그리고 그 밑으로 탁 넘겨서 두 번째로 뜨는 게 에스겔 어, 다이렉트 매직 고데기가 딱 떴어요. <laughs> 이 고데기가 이렇게 딱딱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굳게 해갖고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마도 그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 그러니까 이거를 이름을 에스겔이라 붙인 게 그냥 막 붙인 게 아니라 그 회사 사장이 의미를 갖고 붙였겠죠. 딴 사람들은 몰라도 자기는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고데기. 그리고 백과사전에 보니까 에스겔이 있는데 거기에는 뭐, 에스겔이 뭐로 나와 있냐면요, 연고예요. 에스겔 연고. 되게 유명한가 봐요. 뭐에 쓰는 연고냐면요, 어, 퇴행성 관절염, 어깨주위염 이런 데 근육통에 쓰는 연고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의미가 되죠. 그렇죠? 관절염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laughs> 이런 약을 바르는 거예요. 이제 안 잊어버리시겠죠? 에스겔이 무슨 뜻인지 이 정도면? 이래도 잊어버리면 반칙입니다. <laughs> 에스겔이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그걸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그 사람들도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그 이름을 줬을 거 아니에요. 고데기나 뭐 연고 강하게 하셨으면 좋겠다. 또 이, 이 고데기가 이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딱 세우시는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그 바람대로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라고 되어 있어요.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 은혜스럽지 않아요 벌써? <laughs> 하늘이 열렸대요. 하늘이 열리, 뚜껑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의 목적이 뭐, 뭐죠?
하나님을 보는 예배.
하나님을 보는 예배죠. 중요한 게 뭐죠? 누가 봐야 되죠? 내가 봐야 돼요. 에스겔 뭐라 그래? 하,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라고 에스겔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는 그냥 내게 보였어 이게 아니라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이제 보면 알게, 보시게 되면 알게 되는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모습 우리 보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예배가 하나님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오순절 성령의 강림처럼 모든 예배하는 모든 자에게 동시에 다 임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있고 못 듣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사람이 있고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이 있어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의 장면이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오는데 그때 이렇게 써 있어요. 같이 가던 사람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도 바울만 예수님을 본 거예요. 같이 옆에 있던 사람들은 소리만 들었어요. 이게 사울아 하는 소리를 들은 게 아니라 웅성웅성 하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는데 소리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또 하는데 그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요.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다. 그러니까 웅성웅성 하는 소리만 들었지 사도 바울에게 바울아 내가 너를 일으켜서 불렀고 뭐 이런 얘기는 사도 바울만 들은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했을 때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 소리가 들려지겠죠. 어떤 사람은 예배를 통해서 감격하고 하나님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저는 어, 이 예배를 드리면서 또 에스겔서 강의를 쭉 하는 동안에 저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두 다. 누구만 들리고 누구는 은혜 받아서 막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감격했어요 하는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만난 것 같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밍밍하고 이러면 안 되고, 이 에스겔이 있던 이곳에 그발강가라는 곳에 있었는데요. 사로잡힌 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누구만 들었어요? 에스겔만 거기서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저 여러분들도 아, 이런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이 절을 보니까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여호야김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첫 번째 줄에 보니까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라 됐어요. 이게 여러 해석이 있는데 어, 가장 보편적인 해석이 이겁니다. 에스겔의 나이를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이 서른 살 됐을 때 사월 오일.
그렇죠? 넷째, 넷째 달 초닷새니까요. 그러니까 서른 살 됐을 때 사월 오일 날 있었던 일이에요. 그런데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이래요. 에스겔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이스라엘 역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한 백이십 년 정도 있다가 백십 몇 년 정도 있다가 남유다도 망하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바로 남유다가 망한 게 아니라 백 년 이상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나중에 이제 나와요. 그 이유가 어쨌든 이제 하다 보면 어쨌든 그런 다음에 이제 남유다가 망했어요. 남유다가 망하는 것도요, 한 번에 망하지가 않아요. 삼 차에 걸쳐서 망해요. 남, 남쪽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 그래서 육백오 년에 포로로 돼갖고선 사람들을 끌고 가요. 바벨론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를 끌고 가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 텀이 한 이십 년 걸려요. 그게 중요해요. 그런 인식들이. 그런데 처음 육백오 년에 끌려갈 땐 누구를 데리고 가냐면 왕의 후손들, 왕족들, 또 귀족들의 자녀들. 대표적인 사람 누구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두 번째 한 칠, 팔 년쯤 지난 후에 오백구십팔 년에 두 번째로 또 끌고 가요. 그때 누구를 끌고 가냐면 그때는 전문 직종의 사람들을 끌고 가요. 목수, 이런 사람들. 근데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제사장. 그래서 그때 누가 끌려가요? 에스겔이 끌려가요. 에스겔하고 다니엘하고의 나이는 비슷해요. 끌려갈 때 에스겔 나이가 스물다섯. 왜냐면 오 년 후에 지금 하나님 만났는데 그때가 서른 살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우리가 예, 전도사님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에스겔 선지자보다 한 서른 살 정도, 삼십 년 정도 앞섰어요. 그럼 에스겔이 끌려갈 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거기서 열심히 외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같이 활동을 해요. 선배죠. 에스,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니엘하고 에스겔에게 편지도 써요. 그렇게 보통 하고요. 에스겔서에 보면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요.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고. 어쨌든 그때 이제 이 차 때 끌려가요. 그래서 그때 서른 살이 돼갖고 끌려가서 오 년 후 서른 살이 됐을 때 이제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 사역을 시작해서 한 이십이 년 동안. 그러면 그 이후에 삼 차 이스라엘이 완전 망하고 난 뒤에도 한 십여 년을 선지, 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서는 그 기간이 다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 때 끌려와서 오 년이 지난 후부터 시작돼서 삼 차 완전히 이스라엘이 멸망한 때까지 이야기도 있고 그 이후의 이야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는 그 이십이 년 정도의 세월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뭐가 나오냐면 그발강가라는 게 나와요. 이게 중요해요. 과연 그발강, 그발강이라는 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무슨 일을 당하고 살았던 건가? 에스겔은. 여기 보니까 일 절에도 내가 그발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삼 절에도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얘기했다. 그발강가라는 게 나와요. 과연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이스라엘 사람, 사진 한번 볼까요? 자, 그발강 보이시죠? 저 밑에. 네. 네. 그발강이라는 곳이에요. 저희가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이 흘러내려오는 그 유프라테스강 지류에 있는 한 곳, 여기가 그발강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 차 때 이제 잡아간 사람들을 어디다가 바벨론에서 어디다 데려다 놓고 살게 했냐면 텔아빕이라는 곳에 데려다 놓고 살게 했어요. 이곳은 어디냐면 어, 홍수가 나갖고 완전 폐허가 된 도시였어요. 그 당시에. 근데 거기다 데려다 놓고 포로들이니까 거기서 살아 니네. 여기서 살면서 여기 살던 사람이 왜 그발강가에 모여 있었을까요? 거기서 살면서 저 그발강이라는 곳은 실제 강이 아니라 운하예요. 운하. 사람들이 인공으로 만든 강이에요. 수로. 유프라테스의 물을 끌어다가 여기다 인공으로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농사 짓는 물을 대야 되고 또, 어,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배를 띄워야 되니까 그래서 인공으로 만든 거예요. 그 수로를 건설하는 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투입, 투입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누굴 끌고 갔던 거예요? 전문가들, 목공, 목수들 이런 사람들 끌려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살면서 여기에 강제 노역을 당한 거예요. 오 년 동안. 오 년 이후에도 계속 그랬겠죠. 근데 끌려간 이후에 이 에스겔도 계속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강제 노역을 당해서 육체 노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에스겔은 누구라고 돼 있냐면 제사장이라고 돼 있어요. 제사장은 원래 민수기에 보면요, 스물다섯 살쯤부터 성전에 들어가갖고 이제 수행원으로 일을 해요. 그러다가 정식 서른 살이 되면 정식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래야 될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으로서 어려서부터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교육을 받고 자랐겠죠. 그랬는데 스물다섯 살에 이제는 드디어 성전에 들어가서 내가 이제 우리로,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뭐 전, 교육전도사 이런 거겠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뭘 해요? 포로로 끌려가갖고 돌 날르고 돌 깨고 이렇게 노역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 년 동안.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 당시에 그곳에서 있었던 사람들을 이제 채찍질하면서 막 다스리던 바벨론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그 심정이 어땠을까라는 것들을 좀 나타낼 수 있는 성경이 하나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시편 백삼십칠 편 찾아서 펴주세요.
찾으셨나요? 찾으셨어요? 백삼십칠 편. 예. 읽어볼게요. 일 절, 이 절 읽어볼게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여기가 바로 가벨, 바벨론의 그 그발 강가입니다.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강가에서 막 노역을 하다가 시간이 날 때, 땀이 날 때, 시온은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이잖아요. 성전을 떠올리면서, 이야, 내가 거기 있었는데 여기서 지금 이 중노동을 채찍질 맞으면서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울면서 기도하면서 울면서 했겠죠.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니. 이게 뭐냐면요, 그 울다가 수, 수금이 있잖아요. 그쵸? 예배, 하나님 찬양할 때 쓰는 이 수금을 저 나무에다 던져버렸다는 얘기예요. 왜 그랬냐면 삼 절부터 나와요. 이는 왜 걸었냐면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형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라. 그러니까 바벨론 채찍질하던 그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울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야, 너 오늘 기분도 꿀꿀하니까 너 시온의 노래 한번 불러봐. 이런 거예요. 너 맨날 부르는 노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오늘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갑자기 뭐 찬송 하나 하나 불러봐라. 뭐 이런 거를 한 거예요. 조롱하는 거죠. 말 그대로. 니네 그렇게 뭐 맨날 생각하고 쳐 울고 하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한번 불러봐. 장단이랑 한번 맞춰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모욕적이고 속상하고 열이 받았겠어요. 그 상, 상황도 처참한데 거기다 막 조롱하면서 막 그래봐라 하니까는 수금을 나무에다 던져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그 하나님을 찬양하던 악기인 수금을 나무 위에다 던져버릴 만큼의 속상함과 비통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 절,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그들 좋으라고 부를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러면서 뭐라고 돼 있냐면 맨 마지막 팔 절, 멸망할 땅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내게 갚을 자는 갚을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이래서 그 문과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메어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그냥 한 게 아니라, 이런 처참한 상황 속에 있는 하나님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그들이 우리에게 했던 것처럼 그들에게 갚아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속상하고 그랬겠어요. 특별히 이 가운데 있었던 에스겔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더 마음이 상했겠어요. 내가 지금 내가 여기서 이루고 어, 육체 노동을 하고 있어야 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막 제사를 드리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서 이루고 있고 서른 살 나이는 다가오는데 그랬을 거 아니에요. 에스겔도. 참 비참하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조롱하는 그들이.
그런데 그때 마침 서른 살이 딱 됐을 때 사월 오일 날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다시 에스겔서로 돌아와서 삼 절을 말씀 볼게요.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이 보면 에스겔이 지금 이 말을 하면서 뭔가 굉장히 좀 나한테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임했다는 걸 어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다 막 이러면서 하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유가 있어요. 이 에스겔이 부시의 아들이라고 썼어요. 에스겔 아버지 이름이 부시예요. 미국의 부시 대통령하고 이름 비슷하죠? 부시인데 어, 굳이 그 이름을 안 써도 되거든요. 그냥 나 에스겔에게 임했다 하면 되잖아요. 제사장 나 에스겔. 근데 부시라는 이름이에요. 그럼 부시가 보통 그 이름의 뜻이 뭘까? 봤더니 이런 뜻이에요. 이런 나의 모욕 덩어리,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시라, 에스겔 아버지의 이름은 모욕하다, 모욕 덩어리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에스겔이 굳이 그 이름을 써요. 전 일부러 썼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부시의 아들 나 에스겔, 보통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의 아들 나 이렇게 쓰잖아요. 그때 이 아들이란 말이 벤이라는 히브리어예요. 근데 이 말은 아들이라는 의미도 있고 손자라는 의미도 있고 이래서 할아버지 이름 써도 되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름을 써도 돼요. 내 조상의 이름 아무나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누구의 자손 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조상 중에서도 그래도 좀 의미 있는 사람의 이름을 쓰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알만한 사람, 뭐 사독 가문이 사독의 뭐 아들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부시, 그 이름이 모욕하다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임했다 이런 얘기예요. 모욕당하고 모욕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의 아들이었고 지금 이 그발강가에서 육체 노동이나 하고 있고 조롱이나 당하고 있는 이곳에서 이곳에 있는 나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에스겔이 에스겔서를 기록하면서 첫 번째로 이 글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리쳐 외치고 싶은 얘기라는 거예요. 어디서 임했다고요? 그발강가. 거기가 어디예요? 바벨론이에요. 하나님 어느 나라의 신이에요? 이스라엘. 하나님 어디 계세요? 정상이에요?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어디? 성전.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당연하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 땅에서 하나님과 같이 있지 못하고 쫓겨난 거잖아요. 죄악을 범해서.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디에 나타나셨어요? 바벨론 땅에 나타나신 거예요. 바벨론 땅에 하나님께서. 그것도 성소도 아니고 예배하는 장소도 아니고 육체 노동당하고 채찍당하고 조롱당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나타났다.
그것도 열심히 그곳에 살아도 하나님 섬기고 있는 사람한테 나타난 게 아니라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저 그냥 끌려가갖고 육체 노동하고 막 이러고 있는 에스겔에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게. 우리는 담대하게 아, 에스겔에게 나타나나 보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에스겔이 이거를 하나님 만났. 그러니까 에스겔이 얘기하는 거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에스겔은 어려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만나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를 배웠던 사람이에요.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리고 그 에스겔의 소원은 아마 그거였을지도. 내가 평생 제사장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에스겔이 끌려가서 제사장은 고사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건 고사하고 자기 앞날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나마 다니엘은 왕궁에라도 들어가 있죠. 이 사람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제사장 원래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일하는 직분이 아니잖아요. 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토지도 안 주잖아요. 그런데 육체노동 돌깨기 하고 망치질하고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그 땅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발견했던 에스겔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리쳐 외치는 겁니다. 그곳에, 바벨론 땅 그곳에, 모욕받고 있는 그곳에, 내가 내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곳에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더라. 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배 드릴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곳에서 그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게 기적이죠. 그발 강가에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에스겔이. 하나님, 내가 제사장인데. 그 기도했다고 써있잖아요, 지금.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죠. 엊그저께 수아가 그 얘기했어요. 어저께인가. 그 어린이집 원장님 심장이 뛰기 시작했대요. 구십 퍼센트 돌아왔대요. 심장 이식을 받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못 받았는데, 그래갖고 어떻게 될지 몰라도 우리 목요일날 그 얘기 나누면서 기도했잖아요. 이식 수술 잘 받게 해달라고. 왜냐면 그 원장님 심장은 이미 안 뛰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다른 사람 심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 기능이 회복돼서 이식을 안 받아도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의사가 그런데요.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의사 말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쨌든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막 나누게 했는데 다윗이 그래요. 기도해서 그런 거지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기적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기적은 기도의 흔적이다. 얘기를 했어요. 다윗이 어우 라임 좋은데요? <laughs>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의 기도의 흔적이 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에스겔처럼 이 한 주간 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길을 가다가 차를 타고 가다가 뭘 하다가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